다 막 염가에 처리해야 되면 우리 손해잖아요.
아니에요.
아니 손해가 어디 있습니까? 내가 이 월화수목금토 입으면 되는 거지.
그거 나중에 기사도 팬미팅 해가지고 드리면 됩니다.
어. 야, 아이디가 기가 막힌데 이게.
음, 음.
와.
응 꺼져.
네, 응꺼죠? 응꺼? 응꺼죠.
어, 응 꺼.
어.
응꺼죠.
응꺼 저.
응꺼죠.
응꺼는 질 거다.
벌써 산대요.
네, 한수. 내가 산다는 아직 쿡쿡쿡님
음, 음.
다, 저 다 뻥이에요.
추천 질찬 눌러주시고 더 삼리고.
채팅, 채팅이라 이게 상당한 거예요.
아, 왜 이렇게 자신이 없어요, 본인의 인기에.
아니 근데 뭐, 예. 저희는
아니 이게 다
네.
사업자가 아니기 때문에 카드 결제가 안 돼요.
네.
네, 현금 결제.
네.
예, 저희는 뭐 어, 중고나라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현금 박치기라고 하죠, 보통. 네.
저희와 이 시스템은요.
음.
저희 어머니가 동대문에서 일하시는데 현금 박치기를 <laughs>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음. 그 어머니 그 단체 그 옷도 가능하세요?
네.
그러면은
아, 근데 그 임부복이라.
아, 이거.
임부복 저 우리한테 딱인데요.
네.
<laughs> 아, 이,
아니 우리가 임부복에 마크만 박아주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임부복에 GSLTV 로고 받겠습니다.
어, 그 여기 안전제일 붙어있고 그건가요?
아, 괜찮다.
아, 그, 아니, 그건 아닌데 이제 임신하신 분들이 <laughs> 예,
어. 아, 임산 임산부 옷이에요?
예.
임부복, 임부복. 예.
아, 나는 또 그 인부라고 해서 일하는 그 약간 유니폼
<laughs> 인,
아, 그건 줄 알았어?
같은 거.
인부 말고 임부복,
어, 어,
인부, 인부.
임부복이라고.
인부 그 어, 어, 어 그렇구나.
어떻게 그걸로 그렇게 생각하지? 난 당연히 그건 줄 알고 있었는데.
<laughs> 어, 예,
인부가 아니라 인부라고.
응.
임부. 예.
고인규 방송 나온 분이라고. 저분 저분 누구냐고.
누구야?
고인규, 유 뭐 유대현 지금 프로리그 안, 어.
뭐라고?
아, 대현이 형이요?
아, 대현이 형?
누구냐고. 이게
대현이 형이요?
<laughs> 아,
누구냐고.
아, 고인규 방송?
<clears throat>
음. 아, 저 저분. 저분 응, 응꺼죠.
아, 나 얘기하는 거야?
예.
아니 응꺼죠. 응꺼죠.
아, 응 꺼져.
저분. 예.
응꺼가 진다는 뜻이죠.
응꺼님이 그래도 이제 조혁입니다. 아이디 바꿨어요.
음.
네.
자주 나오시던 분이고. 예, 슈퍼리그 이제 저기 어, 슈퍼리그는 거기서 해요. 저 상암 경기장에서. 예, 상암 경기장에서 합니다.
용산 아예 문 닫은 거죠?
네.
용산 아예 문 닫았어요.
네, 계약 끝나서, 예,
철거 끝났습니다. 예.
음.
그쵸.
철거 끝났고 우리 저기 황영재 해설위원 돈 좀 있었으면 거기 좀 인수 좀 한번 했을 텐데.
거기서 직관도 가능하고.
아, 네.
음.
어, 직관도 가능하고.
제,
클랜 토너먼트 다음 주에 중계합니다. 다섯 시입니다.
음.
제가 이사 가는 바람에 거기에 돈을 써가지고 그걸 못 사요.
이사는 어디로 갔길래 그렇게.
결승 예측 좀 해달래요.
결승이요?
네.
결승. 음, 현재 느낌상 프로토스가 똑같아지지 않을까.
음.
네.
프로토스 주성욱 이길 거다.
왠지 그럴 것 같아요.
음. 박재영 씨는요?
전 오월 일일 날 얘기하겠습니다.
뭐야?
그때까지 고민을 많이 해보고.
아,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네. 그러니까 사실
태양이랑 친해가지고 얘기 못하는 거잖아요. 네.
네, 태양이랑 친해서 네.
<laughs> 네.
뭔가 여기서 주성욱 선수를 응원하게 되면 태양이가 힘들어할 걸 알기에 오월 일일 날 얘기를 하겠습니다.
네. 음.
음.
박상현 씨 누가 이길 것 같아요?
저는 전태양 봅니다.
전태양? 아, 진짜요?
음, 전태양 봅니다. 예. 프로토스가 강하더라도 전태양 선수가 봅니다.
어. 약간 비웃으셨죠?
<laughs> 아니요, 아니요.
전태양 얘기할 때.
<laughs> 아니요.
어?
아니.
전태양 봅니다.
깨알못이라고 지금 그랬잖아요, 지금.
아니, 아니요. 그러니까 사실, 음, 그러니까
아, 눈빛이 바로, 아니, 이 깨알못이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이런 느낌으로 지금 쳐다봤는데, 뭐.
약간 그 느낌이 있긴 했는데 일단 객관적인 데이터만 놓고 보면 주성욱 선수가 압승하겠죠.
예, 예, 예.
왜냐하면
음.
음, 음,
테란전 지금 최근 다전제 십 전 전승이니까.
십
음,
예.
년간의 그 기다림 끝에.
음,
근데 이제 팀 내부전에서 전태양 선수와 주성욱 선수가 했을 때 거의
예.
음.
박빙이라고 해요.
아, 그래요?
그리고 주성욱 선수가 팀, 팀킬이라고 하죠.
음.
팀킬에서 약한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
너무 일방적일 것 같아서 지금 여기 홍보하시는 거죠?
네, 많이 와주시길 바랍니다.
예. <laughs>
네.
여러분 정말 말도 안 되는 인간, 인간이 아닌 경기력이 나올 겁니다.
아니 그걸 아니 근데 말을 길게 해요 그렇게.
예. 그러니까. 아, 저는 딱 한마디 했잖아요.
어.
저는 딱 짧고 굵게 한마디 했잖아요. 태양이가 경기할 때 팔 강 경기할 때인가 사 강 경기할 때 제가 얘기했죠.
뭐라고요?
어우주라고.
<laughs> 어차피 우승은 주성욱.
어차피 우승 주성욱이다 이런 식으로.
아니 사강하고 있는데 카톡 왔어요.
예.
어차피 우승은 주성욱이라고.
예. 예, 주성욱이 사 강 아직 하지도 않았을 때 얘기했습니다, 제가.
어.
근데 쿠쿠쿠 저분이 임소정을 진짜 좋아하나 봐요.
예.
계속해서 임소정 얘기만 하시고 박진영 임소정을 계속 얘기해 주시는데, 어?
이 소정이 아니야?
어?
<laughs> 소정이 아니야, 저
소정아,
아니
소정이?
로그인, 로그인 각도 좁혀라.
근데 이거 여성분들이 은근히 봐요.
어.
제가 프로리그 중계할 때 오시는 분들 중에 여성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GSTV 잘 봤다고
어.
그래요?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왜 GSLTV 이야기를 거기서 했을까요?
근데 그 자기 아이디가 아니에요. 자기 아이디가 아니라서 이게 아이콘이 여자 아이콘이 아니래요.
어. 저희는 천 분 보시면요, 그중에 한 분이 여자입니다. 엄마 아이디.
아,
네, 진짜.
저희 통계로는요.
네.
음,
그 엄마가 저희 엄마예요. 우리 엄마. 우리 어머니가 보시거든요.
음, 음.
진짜 그 한 분이.
음.
네. 아니 근데 좀 꽤 봐요. 제가 봤을 때는.
예. 세리, 세리가 동생이잖아요, 여동생.
네.
네, 세리가 동생.
아 그럼 동생도 봐요?
그럼 그 여동생 세리 분과 우리 황영재 해설위원의 케미는 좀 어떨 것 같아요? 세리와.
최악이죠.
최악이야, 왜?
네, 최악, 최악.
아니 동생 이쁠 것 같은데.
동생 어때서? 동생 사진 한번 공개하자.
네. 동생 사.
가족은 건드리는 거 아닙니다.
네. 아니 동생 이쁠 것
네.
아니 근데 뭐 아니 만약에 이제 정말 왜냐 동생도 시집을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같아.
좋은 남자
아니 근데 왜
아, 그렇죠.
만나가지고.
한 번 안 와요?
동생이 여기를요?
동생 와서 같이 방송 한번 하기.
아 여기 말고 여기 경기 보러 왜 안 와요?
네.
아, 현장.
겨... 네.
아직
아니 그 영환이 그 동생분도 한번 오셔가지고 카메라 한번 찍혀주셨잖아요.
어, 그러고 보니까 이영환이 안 왔어요, 오늘.
네, 오늘 영환이 안 왔네.
네.
어.
네.
청첩장 준비해 오셨는데.
영환이 청첩장 가지고 왔는데.
영환아 보고 있으면 빨리 와라. 네.
아 정말 이 영환.
음.
<laughs> 여러분이 어?
아, 그거 받을까봐 안 온 거 아니에요?
음.
아니 근데 지난주에 내가 물어봤는데 온다 그랬는데 안 오네.
안 가려고?
일이 있겠죠.
원래 말은 다 온다고 해요.
일이.
음.
일이 있겠죠.
근데 진짜 강정호 선수는
이거 뭐 토스전에도 써?
원관문, 아 원관문이래. 원베이스 상태로 쥐어짜는 걸 너무 좋아하네요.
<laughs> 이거는 진짜.
이거 뭐야?
이거 더블 먹으니까 이거 수정탑 러시 해가지고 이거 보고 놀래가지고 과, 그 광자포 찍고 버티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어.
어.
뭐 있죠 지금.
소위 마스터한테 통하고 금화한테 안 통하는.
어 근데 이거 예언자. 어 본진.
일, 일꾼이 일을 해도 되는데 최적화를 위해서 일을 안 해요.
네.
네. 사실 열여섯 개만 치더라도
아 미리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최적화를 위해서.
어, 어.
아.
자 예언자.
들어올 때 이제 입구 쪽에서 비비려고.
어.
지금 그 티오가 안 났죠? 일꾼 티오가.
어, 그쵸. 일자리가 없습니다.
좋네. 어 컨트롤. 어 컨트롤.
어?
아, 이거
아 좋았다가 아.
어?
딱 정말 마스터급 예언자 컨트롤이에요.
예. 아니 한 삼 킬 했을 때까지는 잘했어요.
<laughs>
이 킬 했는데요?
예. 아 이 킬 했네요.
<laughs> 아, 근데 진짜 가서 처음 딱 때릴 때, 아,
어. 아니야 이 킬 아니 이 점 칠 킬 됐어요.
어?
네.
인정합니다.
예.
근데 이걸 굳이 어거지로 끝내려고 하면 이거 게임 또 역전돼요.
이 예언자한테 당하는 바람에 약간 마음이 급해졌나 봐요.
이거 공허분류자 나오면 추적자로 감당 안 되는데?
여러분들 연승전을 보시는 분들이 주성욱 선수의 플레이를 보고 배웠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이제 주성욱 선수와 백동준 어스름탑 보고
음.
네.
사실 아마추어가 뭐 올인으로 끝났을 빌드인데 운영으로 넘어갔다라고 제가 설명을 했는데,
음. 근데 그게 본다고 배워집니까? 그 운영이?
그쵸. 예를 들면은 지금도 막혔을 때 어떻게든 분광기로 뚫으려고 했잖아요.
네. 음. 음.
근데 뚫릴 상황이 아니면 멀티 가져가면서 탐사정 최적화를 맞춰야죠. 네, 그런 이제 기본적인 룰만 알고 가더라도,
음. 아, 그럼 병력 소환을 저 앞마당 쪽에 한 번 더 하느니 차라리 연결체 빨리 한번 가져가는 게 더 좋았다.
네. 그쵸. 그게 훨씬 괜찮아 보였죠.
네.
그렇죠.
미스틱꿈님께서 싫다고.
음.
아, 감사합니다.
이거 아무리 봐도 웃기다 이거.
뭐가 싫어?
티오 안 나와서 일 안 시킨 거.
<laughs> 제가 얘기한 예, 그런 게 싫다고.
그런 게 싫어?
예.
그러면 주성욱처럼 영원히 못하는 겁니다.
결승전 앞쪽에서 보려면 몇 시쯤 가야 되나요?
예.
그 앞쪽에서 보려면 시간이 꽤 오래 걸리지
아니
어, 그
않을까요?
표가 약간
차라리
예.
그 이거 뭐 브이아이피 표는 유료 뭐 이런 거 있습니까?
어, 그러니까 이게 제일 빠른 방법은 음, 빨리 사장님이 되어서 브이아이피가 돼서 와야죠.
뭐야?
아, 그 협찬을 해서?
아, 아, 씨이오가 돼가지고.
음, 그렇죠.
정우성이 돼서.
어,
네. 그거 빨리 하고는 앞자리에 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어. 그 그거 하려면 몇 억을 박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면 가족이 되거나 선수의 가족이 되거나
예.
어.
주성욱의 가족이 되거나.
어, 핫식스의 동생이 누군지 아세요? 라고 핫세븐이라고.
아니면 그럼 GSLTV 보면서 별풍을 진짜
정말 재밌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어, 그러면 <laughs> 해설 자리 하나 만들어드립니다.
어, 예, 예.
어, 깜짝 너무 재밌어서 어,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이제 저희 오신 분들은 GSLTV 몇 시간씩 보셨는지 저희에게 말씀을 해주시면은
어, 예. 아니면 결승전 티켓 얼마냐고 돈 주고 사겠다고.
음,
예.
근데 유료는 아니에요.
음,
아 근데 별풍을 만약 여기서 한 만 개 정도 쏘시는 분은 그냥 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만 개.
자리 하나?
만 개는 부족해요.
와, 근데 센스 있었다.
한 십만 개면
십만 개면?
십만 개 업어서 관람할 수 있도록.
제가 그 <laughs> 해설자 옆자리.
아니면 영재가 영재가 업고 해설하는 거지.
네.
무릎에 앉혀서.
아, 형님 무릎에
영재
그런 게
앉아.
무릎에 앉혀서.
영재 무릎 위에
<laughs>
그런 게 좀 가능할 수 있죠.
여기 만 개 쏘시면 연계.
어, 어,
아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 예.
아, 그쵸, 안 되죠, 안 되죠.
그 마음만큼은 그러다라는 거죠.
네, 근데 일단 이거 진짜 센스
예. 예.
말이 그렇다는 거죠.
있는 플레이가 나오긴 했어요, 여러분. 예언자 정지장 솜을 깔고 분광기랑 공허포격기로 꼬셔서 추적자 먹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밀 수 있어요.
네. 이게 그러니까 이게 아까 한번 그 끝내려고 했던 게 침, 너무 컸어요.
와우.
근데 그거 안 쓰지?
뭘요?
분광, 분광정렬?
아, 아까 써, 써 있었나?
풀이 둘 다 있었는데 네, 둘 다 안 썼어요. 이거 근데 멸자 컨트롤만 해주면은 밀 수 있습니다.
그렇죠.
암흑성소?
그 역전을 해보려고 암흑기사 지은 것 같은데 이게 어 그러고 보니까 암흑기사 진짜 나오면 역전 되겠는데?
좀만 더 버텼으면. 예.
음.
아직 많이 어려워도 야 이래야지. 그러니까 이래 암흑기사.
아, 많이 놀랬네.
뭐
어?
어? 왜?
지진가요?
어?
왜?
왜?
어?
뭐야?
어?
이분이 판단을 할 줄 몰랐어요.
아 연결체가 있어서.